네, 안녕하세요. 잠수함스탁입니다. 잘 지내시죠? <laughs> 네. 지금은 2020년 9월 30일 오후 1시 정도 돼가고 있습니다. 저는 오늘 아침부터 일어나가지고 이제 잠수함스탁 지금 구독자분들이 지금 올려주신 그 종목 상담 이벤트들 공부를 하고 있어요. 그래서 그 공부를 하고 있는 와중에 좀 머리도 식힐 겸 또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. 네, 개인 공부를 하고 있는데 제가 이렇게 카카오톡을 보다가 재밌는 내용이 있어가지고 제가 공유를 좀 하려고 해요. 우선은 오늘은 제목이 약간 이거 어떻게 이 정도 돈이면 얼마 될지 모르겠는데 거의 한 4만원 정도? 네, 4만원 정도는 그냥 벌 수 있고 추가 플러스 알파로 뭐 2만원이든지 3만원이 될 수 있는, 그러니까 총 최대 맥시멈 한 8만원 정도 될 수 있는 그런 정말 머리를 비상하게 굴리면 되는 그런 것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제가 뭐 호텔신라를 보고 있는데 호텔신라 관련된 게 아니고 바로 이런 겁니다. 네, 요런 거를 만드시면 돼요. 뭐 저는 지금 보통은 키움증권을 쓰고 있는데 다른 주식사들 가보면은 이런 이벤트들을 좀 많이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이런 이벤트들을 좀 잘 노리시면 되는데, 우선은 이건 유진투자증권이거든요. 유진투자증권 국내 주식 한 번만 거래해도 1만원 플러스 스타벅스 커피 100% 준다고 합니다. 뭐 이거 톨 사이즈로 주겠죠. 그럼 뭐 4,000원이니까 개설만 하더라도 이제 10,000원을 받는 거고요. 그 다음에 국내 주식 1회 거래 시 뭐 동전주를 한 번이라도 하면은 이제 레귤러 사이즈, 뭐 톨 사이즈겠죠. 이거 한 잔 준다고 하니까 14,000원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런 분들 한번 체크하시면 되시고, 시월에 개설이 가능하겠죠. 시월에 개설을 하게 되면은 이제 11월 20일 날 10,000원 플러스 그 다음에 커피가 올 예정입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들 확인하시면 되시고, 또 두 번째로는 300만원 거래 시 4만원 플러스 롯데 시그니엘 호텔 호캉스 기회를 준다고 합니다. 그러면은 아까 이거 같은 경우에는 아까 10,000원이랑 이 10,000원이랑 겹치는지를 한번 확인을 해보셔야 되는데, 별다른 이야기 없는 거 보니까 이제 여기 10,000원 따로 받고 여기 또 300만원 이상 거래 시는 이제 4만원을 받는 것 같아요. 그래서 300만원 이상 거래 시에는 이제 5만원을 이제 얻는 거죠. 그 다음에 만약에 여기에다가 이제 시그니엘까지 되면은 추첨 5명이네요. 그러면은 이제 65만원이 되겠네요. 와우, 대단한데요.
네, 괜찮습니다. 그래서 그러면은 300만원 거래해가지고 300만원 해서 5만원 플러스 커피 플러스 뭐 시그니엘 되면은 시그니엘 되는 것까지 65만 4천원 정도가 이득이 될 수가 있습니다. 와우, 이거 대단한데요? 네. 그래서 이런 부분 자기는 이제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키움을 쓰고 있는데 저는 이런 이벤트들을 굉장히 잘 노려요. 그래서 뭐 굳이 매일 쳐다보지 않아도 돼서 좀 장투적으로, 좀 장투로 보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래서 제가 방금 그 호텔신라를 껴놓았던 이유도 이제 호텔신라가 지금 코로나 때문에 많이 이렇게 내려와 있는 상태인데 제가 나중에도 뭐 얘기할 기회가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면 여기가 저점이에요. 완전 저점. 이거 웬만한 주식들은 전저점들 다 깼잖아요. 근데 진정한 바닥은 요때 이제 6만 6천 원대이고, 그다음에 아무리 얘가 내려온다고 하더라도 지금 이때죠. 6만 9천 원, 한 7만 원까지 마이너스 10% 정도까지만 손해를 보고 그다음에 오를 가능성은 더 높다고 저는 보여지고 있어요. 사실 제가 넷마블을 친구들한테 진짜 주장창 그렇게 얘기를 했었거든요. 사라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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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 좀 사라고 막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, 저는 항상 여기서 뭐 먹고 빠지고 그 다음 먹고 빠지고 뭐 이렇게 하다가 결과적으로는 이 올라가는 거는 탑승을 못 했었거든요. 그냥 여기서만 이익을 봤었는데, 어쨌든 지금 호텔신라가 지금 약간 요런 형세를 보여주고 있어요. 넷마블 상승 전상 이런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어서 지금 여행이 풀리고 좀 그렇게 된다고 하면은 지금 한 1년 정도 장투를 한다고 하면은 호텔신라는 무조건 이거는 올라갈 주식이죠. 올라갈 주식이고, 파라다이스 같은 경우에도 지금 네, 똑같이 이렇게 저점을 계속 다져주고 있는 상태고, 강원랜드 뭐 요런 주식들 있잖아요. 요런 주식들 1년 장투한다고 보시고 쭉 가져가 주시면 됩니다. 근데 내가 이제 만약에 유진투자증권을 쓰고 있다 그러신 분들은 이제 이런 거를 한번 보셔야죠. 네, 키움증권을 <laughs> 쓰시면 됩니다. 키움증권도 현금 4만원 드림 이벤트를 해주고 있어요. 비대면 계좌 관련해서 혜택 원, 1만원 이상 주식, 국내 주식 거래 시 1만원 이상이죠. 그러니까 만약에 삼성증권을 쓰고 계시는데 아니면은 나무를 쓰시고 계신 NH투자증권 나무를 쓰고 계시는데 이제 키움증권 계좌가 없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이제 1만원 거래를 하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그러면 1만원 무조건 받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100만원 이상 거래 시, 얘네는 또 100만원 이상 거래 시 4만원이에요. 근데 이제 1번이랑은 다르니까 그냥 4만원을 주는 거죠. 그래서 이런 부분 있으시고요. 추가적으로 또 있습니다, 여러분. 추가적으로 이 이벤트가 또 있어요. 네, 이 이벤트가 또 있습니다.
내가 만약에 유진투자증권에서 쓰고 있다가 그 다음에 이제 나중에 이제 내가 키움증권으로, 원래 내 본지는 키움증권이다, 뭐 요러면은 이제 이쪽으로 옮기시면 되는 거예요. 그러면은 500만 원 이상, 이제 아까는 여기 유진투자증권 300만 원 하고 있었죠. 그래서 여기서 좀 하실 분들은 한 200만 원만 더 하셔서 그러니까 510만 원 정도, 510만 원 정도를 여기서 거래하시고, 그 다음에 나중에 이거는 매번 있어요. 매번 있어서 이거 나중에 옮기시면은 이제 2만 원 정도 추가 정도로 개탈 수 있는 그런 정보입니다. 그래서 키움증권만으로도 한 7만 원 정도 벌 수 있겠죠. 7만 원 정도 벌 수 있으니까 이런 거 꼭 잘 이용하셔서 좀 뭐 행복한 주식 생활이 좀 되셨으면 좋겠어요. 이거 말고도 좀 더 많이 하는데 한국투자증권? 한국투자증권이 이런 이벤트를 좀 많이 하나요? 신규 고객 이벤트 요런 것도 한번 볼게요. 한국투자증권. 여기는 CMA죠. 이거 말고 하이투자증권. 하이투자증권이 좀 많이 하더라고요. 그래서 주식 개설하면 얘네도 10,000원 주고요. 그 다음에 500만원 이상 매매 시 뭐 3만원 또 주고, 이것도 장투하고 있다가 500만원 이상 장투하다가 또 이제 저기 어디냐 키움으로 또 옮기면 또 돈을 줘요. 이게 매번 있는 거라서 네, 그렇게 좀 활용하시면 돼요. 네, 여기 10,000원, 여기 3만원 해서 이렇게 주고요. 그 다음에 또 많이 쓰는 게 지금 뭐 KB라든지 신한이라든지 뭐 하나투자증권 같은 경우는 뭐 따로 돈을 그렇게 안 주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이벤트. 네, 뭐 요런 거 많이 안 주죠. 요런 거 많이 안 주고 좀 이베스트 투자증권은 좀 줄라나요? 네, 이베스트 투자증권 옮기면 주고요. 그 다음에 신규 거래 개설 최대 5만원. 아, 여기 근데 이거는 아마 쿠폰을 줄 거예요. 제가 예전에 봤었는데 최대 5만원. 얘네 많이 주네요. 네, 여기 1천만 원 좀 많으니까 이거 한 3만원 버는 걸로, 한 3만원 버는 걸로 하시고, 이걸 또 나중에 또 옮기시면 됩니다. 다른 투자증권으로 좀 옮기시면 되시고요. 또 증권주를 제가 한번 정리해 놓은 게 있는데, 증권주가 따로 없나요? 네, 그래서 여기 있겠네요. 잠시만요. 증권주 보면 유안타 증권이 또 있네요.
유안타증권 이벤트. 유안타증권은 이벤트가 따로 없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비대면 계좌, 네, 따로 없는 것 같아요. 개설 이벤트가 9월 11일 날 나오긴 했는데 1,000만 원으로 낮췄고요. 뭐 별로 안 주네요. 넘기시고 그 다음에 또 현대차가 하이투자증권이겠죠? 네, 얘네도 현대차증권이라고 따로 있는데 없는 것 같고, 그 다음에 대신증권, 얘네도 없어요. 따로 없어요. 크레온이 얘네군요. 그 다음에 KTB, 교보증권, 교보증권도 따로 없어요. 교보증권 이벤트라고 한번 쳐. 네, 진행 중인 이벤트 따로 없고요. 그 다음에 미래에셋이 있군요. 미래에셋 대우증권, 미래에셋 대우는 아마 있을 거예요. 얘네는 개설 혜택, 여기 해외증권 최대 50달러 뭐 이렇게 있는데, 얘네는 한국 국내 주식 수수료 있고요. 해외 주식 타사 이렇게 뭐 1,000만 원 옮기면은 이렇게 주네요. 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그 다음에 뭐 눈에 띄는 그런 증권들은 따로 없어가지고, 네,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되는데, 첫 번째, 자, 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좀 이제 좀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조금 좀 복잡하실 수는 있어요. 그렇지만 좀 한번 복잡해서 좀 힘들었지만 이제 좀 어떤 어플이라든지 이런 거 다 깔아놓으시면은 그 다음부터는 좀 쉽습니다. 그래서 처음 1번 뭐 유진투자증권, 그 다음에 키움투자증권, 그 다음에 이베스트 투자증권 비대면 계좌 개설 꼭 하셔야 됩니다. 이걸 하시는데 그냥 막무가내로 하시는 게 아니고 링크를 잘 타셔야 돼요. 그래서 유진투자증권 아까 제가 검색했던 거 있죠. 유진투자증권 뭐 비대면 계좌 개설 혹은 이벤트 이렇게 치셔서 이제 개설하기 그런 거 들어가셔서 하시면 되는데, 보통은 모바일로 하시는 게 좋아요. 왜냐면은 신분증도 찍어야 되고 그래서 모바일로 꼭 하시고요. 그 다음에 2번 이벤트 지원. 이벤트 지원을 꼭 이렇게 내가 꼭 누르지 않아도 돼요. 누르지 않고 되는 것도 있긴 한데 혹시 모르니까 이런 부분들 잘 확인해 보시고요. 그리고 기존 계좌가 있으신 분들은 이벤트 지원이 불가합니다. 그런 부분들 하시면 되시고, 4번은 뭐 여기서 이제 어떤 걸 봐야 되냐 그러면은 이제 호텔신라라든지 이런 종목들을 미리 사두세요. 미리 사두시고 뭐 한 6개월에서 1년 정도 쭉 보시다가 이제 5번 내 본계좌로 주식 출고를 하시면 됩니다. 주식 출고하시면은 기본 뭐 10,000원부터 시작하겠죠. 1만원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아까 시그니에 되면은 뭐 65만원, 65만원까지 버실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 거니까 이런 부분들 꼭 한번 챙기세요. 이렇게 계좌 몇 번 개설하시면은 좀 나한테 맞는 그런 회사도 알게 되고요. 나한테 맞는 회사도 알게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좀 이런 금융거래에 대해서 좀 편해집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들 잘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